바베이도스, 캐나다, 몽골, 르완다, 세네갈, 카메룬, 벨기에, 아일랜드, 말리, 기니, 저거 뭐였더라? 차드, 루마니아, 나이지리아, 프랑스, 이탈리아. 이제 여기부터 하세요. 수단, 남아프리카공화국, 바하마, 쿠바, 필리핀, 쿠웨이트, 가야나, 조던, <laughs> 네팔. 여기부터 하세요. 파키스탄, 튀니지, 스위스, 일본, 몰디브, 키르기즈스탄, 모리타니, 모로코, 대한민국. 뒤집어지는 것 같은데? 진짜 맞네. 사우디아라비아, 미크로네시아, 카자흐스탄, 베트남, 앤티가바부다, 방글라데시, 알제리, 이스라엘, 브라질, 알바니아. 이제 여기요. 이번엔 여기. 부룬디, 자메이카, 가이아나, 영국.
가이아나?
아니야, 그레나다, 영국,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핀란드, 덴마크. 이제 여기부터 해야 돼.
이거 다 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부터 해야 돼.
아, 했잖아. 다 했잖아.
됐어. 그렇게 하면 여기부터.
응.
카보베르데, 오스트레일리아, 우루과이, 칠레, 바레인, 터키, 중국, 사모아, 베냉, 그리스, 마샬 제도, 토고, 말레이시아, 우즈베키스탄, 대만, 통가, 미국, 싱가포르, 파나마, 콩고, 나미비아, 파푸아뉴기니, 솔로몬 제도, 탄자니아. 여기부터 하세요. 여기부터. 그 다음에 여기 위에 하세요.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우크라이나, 네덜란드, 유고슬라비아, 러시아, 콜롬비아, 인도네시아, 독일, 폴란드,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 모리셔스랑 온두라스, 이라크, 시리아, 가나, 니제르, 라오스, 에티오피아, 태국, 인도, 중앙아프리카공화국, 케냐, 수리남. 으아, 드디어 했네.